네, 안녕하세요. 열렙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관심종목 공유 시간인데요. 이제 관점은 거의 똑같기 때문에 바로바로 설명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네 종목 찾아봤는데 이제 푸른기술, 현우산업, LELT, 로보로보 이제 찾다 보니까 이제 업종이 다 똑같아지더라고요. 일단 뭐 유수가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관점부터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늘 똑같습니다. 이제 envelope 하단선 터치 후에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가는 패턴, 그 다음에 아직까지는 시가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조정을 받고 올라가는, 그 다음에 이제 시가 이탈하고 다시 회복하고 올라가는 패턴, 요 세 가지를 보고 있는데요. 지금 이제 푸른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가 이탈 안 하고 지지받고 올라가는, 지금 이제 지금 있는 위치가 괜찮아 보여서 제가 관심 종목으로 넣었고요. 두 번째 현우산업입니다. 현우산업도 똑같이 이제 envelope 하단선 터치 후에 조금 밀리고 시가 이탈은 안 하고 양봉이 뜨고 그 다음에 지지받는 이제 차트 패턴인 것 같아서 이제 현우산업도 넣어봤습니다. 두 번째 LELT입니다. LELT 같은 경우는 시가를 이탈을 했죠. 시가를 이탈을 했는데 회복을 하고 이제 위에서 버티는 모습하고 이제 올라갈 것 같은 패턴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위치도 더 빠질 수는 있겠지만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은 있다. 근데 일봉만 보는 게 아니라 주봉도 같이 봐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LELT도 한번 넣어봤고요. 네, 마지막으로 로보로보입니다. 로보로보도 똑같이 시가 이탈 살짝 했는데 다시 회복을 하고 5일선 위에 지지받는 요 패턴을 이제 보고 제가 로보로보까지 제가 넣어봤고요. 이게 지금 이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눌렸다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찾는 방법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바닥권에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자리를 제가 좋아해서 <laughs> 이 관점을 한번 넣어봤고요. 이제 매매나 공부에 있어서 이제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매수를 한다고 하는 관점에서는 전일 저가만 이탈 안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매매에 진입을 할 것 같습니다. 푸른 기술도 똑같고요. 현우산업 같은 경우에도 저가 이탈 안 한 이상, 그 다음에 LELT도 똑같이 이건 시가를 터치하고 올라온 것 같네요. 시가까지는 터치 안 한 것 같은데 LELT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. 이 관점에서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. 이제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, 조금이나마 되셨다면 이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